네, 안녕하십니까. 차인시대의 진경준 팀장입니다. 어, 저는 지금 저희 차인시대에서 며칠 전에 매입한 K5 차량이 상품화가 끝났다고 해서 지금 차량을 살펴보기 위해서 수원 SKV1 단지로 출근하고 있는 중입니다. 어, 저희가 매입한 K5 차량 같은 경우에는 어, 이천이십 년도서부터 생산이 된 K5 삼 세대 바로 직전의 모델인데요. 어, 쉽게 말해서 K5 이 세대와 K5 삼 세대 사이에 있는 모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임의적으로 K5 이 점 오 세대라고 불리는 차량인데요. 아무래도 그렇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해당 차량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경향이 좀 있습니다. 해당 차량 장점을 좀 말씀드리자면은 우선은 K5 이 세대에서는 보기 힘들었던 업그레이드된 옵션들이 추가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보다 세련되고 현대적인 디자인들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좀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잘 살려 있는 차량입니다. 또한 K5 삼 세대에 비해서는 가성비 좋은 가격 경쟁력이 있기 때문에 오늘 이 차량 소개시켜 드리면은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어, 그럼 차량이 있는 수원으로 이동해서 나머지 촬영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수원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어, 현재 차량은 SKV1 옥상에 주차되어 있기 때문에 저도 옥상에 올라와 있는 상황입니다. 저쪽으로 멀리 보시면은 오늘 리뷰해 드릴 K5 차량 서 있는데요. 뭐 아시다시피 화이트 바디의 파노라마 선루프는 진리라고 말할 수 있는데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게다가 이게 펄이 들어간 화이트라서 좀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더 드는 것 같습니다. 해당 차량 상세 스펙 먼저 말씀드리면은 어, 더 뉴 K5 이 세대 가솔린 이 점 영 인텔리전트 등급의 차량이고요. 이천십팔 년 팔월에 등록되어 있는 이천십구 년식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약 사만 팔천구백 킬로미터 주행하였고요. 한 명이 타셨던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어, 아쉽게도 완전 무사고 차량은 아니고 조수석 앞펜더 단순 교환 한 군데 들어가 있는 무사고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해당 차량 등급 인텔리전트라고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풀 옵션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 차인시대 판매가 이천백팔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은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차량 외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본넷 부분 보시면은 이게 지금 자연광을 받고 있는 상태인데도 불구하고 스톤 칩이라던가 스크래치 이런 것들이 거의 안 보입니다. 어, 미세하게 약간씩은 있을 수 있지만은 이 정도 상태라면 거의 신차급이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가운데 보시면은 세로 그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 들어가 있고요. 가운데 보시면은 전방 카메라 들어가 있습니다. 그릴과 이어지는 헤드램프 보시면은 네, 역시 백화현상 없이 깨끗한 모습 유지하고 있고요. 예, 전반적으로 보시면은 이 그릴과 헤드램프가 약간 날렵하게 들어가 있어서 좀 세련된 미를 강조했다고 보여집니다. 아래쪽 보시면은 전방 센서 들어가 있고요. 또 그 아래쪽으로는 레이더 들어가 있습니다. 우측 하단부 보시면은 방향지시등 들어가 있고요. 측면부 보시면은 우선 십팔 인치 휠이 들어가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 상태는 네, 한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는 약간의 기스는 있지만 전반적으로 양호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측면부 도장면 보시면은 네, 화면에는 어떨지 모르겠지만은 제 육안으로는 지금 문콕이라던가 스크래치 거의 없습니다. 사이드 미러 보시면은 아래쪽에 around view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후측방 센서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뒷바퀴 트레이드 살펴보면은 네, 조금 아쉽네요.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휠 상태는 네, 약간의 뭐 스크래치는 있지만 앞쪽과 마찬가지로 양호한 편이라고 보여집니다. 후면부 보시면은 우선 리어 램프가 눈에 들어오는데요. 굉장히 날렵하고 길게 뻗어있기 때문에 앞쪽과 마찬가지로 세련된 느낌 강조해주고 있습니다. 아래쪽 보시면은 후방 센서 들어가 있고요. 또 가운데에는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범퍼 하단부 보시면은 디퓨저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런 고급스러운 느낌을 더욱더 강조했다고 보여집니다. 트렁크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아쉽게도 전동 트렁크는 아니지만 열릴 때 소음이라던가 이런 거 없이 잘 열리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 보시면은 중형 세단이다 보니까 트렁크 공간도 넉넉하게 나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대쪽 측면부 보시면은 역시 리어 램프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요. 측면부 바디 상태도 네, 도장면 문콕이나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뒤쪽 같은 경우에도 네, 휠에는 기스가 살짝 있는데 전반적으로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쪽 문 상태도 도장면 깨끗하고요. 사이드 미러에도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쪽 휠도 보시면은 네, 어, 앞쪽 휠은 약간 먼지만 묻어있고 깨끗한 편이라고 보여지네요. 네, 이상으로 외관 소개 마치고요. 들어가서 실내 옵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네, 실내 옵션 설명드리기 전에 시트 상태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운전석 보시면은 네, 정말로 연식이 얼마 안 되다 보니까 시트 상태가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퀼팅 무늬가 들어가 있어서 보다 고급스러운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조수석 시트 상태 보시면은 네, 운전석과 마찬가지로 네, 터짐이나 그런 스크래치 없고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뒷자리 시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사실 뒷좌석은 사람을 많이 태우는 공간이 아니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앞자리보다는 상태가 좋은데요. 네, 보시는 것처럼 역시 상태 너무 깔끔하고요. A급 신차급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실내 옵션 사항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해당 차량 당연히 운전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또한 메모리 시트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 보시면은 크렐 사운드 들어가 있는데 이 옵션 같은 경우에는 유보 내비와 함께 결합되어 있는 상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쪽 보시면은 후측방 경보 센서와 차선 이탈 센서 들어가 있고요. 주유구 버튼, 트렁크 버튼, 미끄럼 방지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내부로 탑승해 보시면은 계기판에 보시면은 주행거리 사만 팔천구백이십칠 킬로미터 주행하였고요. 핸들 보시면은 핸즈프리 기능 들어가 있고요. 우측으로는 smart cruise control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상단부 보시면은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앞쪽으로는 블랙박스 이 채널로 들어가 있습니다. 아래쪽 보시면은 팔 인치 유보 내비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한번 작동시켜 보겠습니다. 네, 해당 차량 around view 시스템 들어가 있기 때문에 화질 굉장히 선명하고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래쪽 보시면은 라디오와 내비 버튼 들어가 있고요. 그 밑으로는 공조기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가운데 보시면은 악스 단자, 유에스비 단자, 그리고 핸드폰 무선 충전까지 되는 기능 들어가 있고요. 그 밑에 쪽으로 보시면은 핸들 열선, 드라이브 모드 선택하는 버튼이 있고요. 양쪽으로 열선, 통풍 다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차 센서 들어가 있고요. 전자 파킹 들어가 있고 오토 홀드, 그리고 카메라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해당 차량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 파노라마 선루프, 제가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네, 열릴 때 소음이나 진동 전혀 없이 잘 열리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일반 썬루프가 아닌 파노라마 썬루프이기 때문에 개방감이 정말 정말 좋습니다. 제가 한번 닫아 보겠습니다. 네, 닫힐 때에도 소음이나 진동 전혀 없고요. 잘 작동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이것으로 실내 옵션 사항 마치고요. 밖으로 나가서 총평 해드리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총평 해드리겠습니다. 해당 차량 스펙 다시 말씀드리면 더 뉴 K5 이 세대 이 점 영 가솔린 인텔리전트 등급의 차량이고요. 이천십팔 년 팔월에 등록되어 있는 이천십구 년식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약 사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하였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은 아닌 아쉽게도 조수석 프론트 휀다 단순 교환 한 군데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 차인시대에서 이천백팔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며 전액 할부, 대차 구매 모두 가능하시니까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문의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해당 차량 외에도 중고차 관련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부담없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상으로 더 뉴 K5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